하나님, 우리의 본성은 사실 편하고 편리한 것들, 빠른 것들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, 아무리 빠르고 편리한 것들이 좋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고 한다면 내려놓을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도와주시고, 느리더라도 불편하더라도 조금 멀리 돌아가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방식을 따라 걷는 우리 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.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삶에 계시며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과 방법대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가 되게 도와주시고, 그러한 마음으로 일주일 동안 승리하는 우리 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. 왜 여름 수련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, 인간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방법대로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우리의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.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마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다시 한번 내 마음이 내 삶이 추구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불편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가겠습니다. 느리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법대로 걸어가겠습니다라고 다짐하고 고백하는 우리 고등부 공동체, 우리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